톨스토이가 생각하는 삶과 영혼. 인생의 마지막을 이 년 남겨둔 천구백팔 년. 그는 진정으로 우리 인류의 모두에게 싶은 말들을 남기었다. 그러면서 그는 날마다 좋은 글귀를 읽는 것이 인생을 살아 나아가는 데 있어서 얼마나 유익한 습관인지 깨닫게 되었고, 말년에 폐렴과 장티푸스에 걸려 사경을 헤매다가 간신히 건강을 회복한 후 명상을 통해 글을 쓰기 시작하여 탄생한 책이 바로 살아갈 날들을 위한 공부였다. 책이 완성된 후 주변 지인들에게 나누어 주면서 인생을 살면서 죽기 전에 꼭 읽어보라고 신신당부한 책이기도 하다. 인간의 행복, 사랑, 삶, 죽음, 말, 행동, 진리, 거짓, 영혼, 믿음, 노동, 고통, 학문, 분노, 오만, 신 등 인생의 모든 주제들이 담긴 이 책에는 전생애에 걸쳐 삶의 진리를 추구한 톨스토이의 구도자적 모습과 지혜로운 성찰이 담겨있는 보물창고다. 그러면 이제 그의 사상의 흔적을 따라가 보자. 우리 인류의 조상들은 태고적부터 지구의 넓이, 별의 크기, 바다의 깊이를 측정했다. 달 표면에 강물 흔적이나 산맥을 발견했고 농경에 필요한 농기구들도 만들었다. 우리는 매일같이 새로운 것을 찾아냈다. 우리는 많은 것을 알고 있고 매 순간 많은 일을 하고 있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빠뜨렸다. 우리는 인생에 쓸모없는 것은 너무도 많이 알고 있지만 정작 가장 중요한 자기 자신에 대해서는 알지 못한다. 그리고 우리는 우리 몸 안에 사는 영혼을 기억할 수만 있다면 우리의 삶은 완전히 달라질 것이다. 보이거나 들리지 않지만 다른 무엇보다 더 강한 것이 존재한다. 과거에도 있었고 지금도 있으며 영원히 사라지지 않고 남을 그것은 모든 사람 안에 살아있는 영혼이다. 우리는 산맥과 태양, 우주의 별들에 감탄한다. 하지만 우리 영혼과 비교한다면 모두 하찮다. 영혼은 세상에서 가장 강한 존재이다. 강은 연못과 다르고 연못은 개울과 다르며 개울은 물그릇과 다르다. 하지만 강과 연못, 개울과 그릇은 모두 똑같은 물을 안고 있다. 마찬가지로 건강한 어른, 아픈 아이, 가난한 노인 등 겉모습이 서로 다른 사람들이지만 누구에게나 똑같은 영혼이 깃들어 있다. 그 영혼이 우리 모두에게 삶을 준다. 타인에게서 자신과 똑같은 영혼을 발견할 때에야 비로소 우리는 긴 잠에서 깨어난다. 우리는 모든 사람, 모든 생명체와 하나이다. 그러니 사람뿐 아니라 모든 생명체에 대해서도 우리 자신이 대접받고 싶은 만큼 모든 생명체에 대해 똑같이 대해야 한다. 우리는 내적인 성장이나 영혼의 가치가 훈장보다 훨씬 중요하다는 사실을 잊어버리고 산다. 이것은 작은 촛불을 태양보다 더 밝다고 여기는 것과 같다. 우리의 삶과 영혼은 타인과 연결되어 있다. 그러므로 타인을 위한 선행은 곧 자기 자신을 위한 것이다. 인간은 누구나 죽는다는 것을 알고 있다. 우리는 하루하루 죽음에 가깝게 다가서고 있다.
하지만 삶의 의미는 시간의 흐름과는 무관하다. 그것은 우리의 영혼이 얼마나 더 영롱해지고 맑아지느냐에 달려있다. 우리의 삶은 매 순간 일어나는 눈에 보이지 않는 작은 변화들로 이루어진다. 이런 변화가 시작되던 때 우리는 어린아이였다. 그리고 변화가 끝날 때 죽음이 찾아온다. 죽음은 우리 영혼이 살아가는 틀이 바뀌는 것이다. 틀을 내용과 혼동하지 말라. 출생에서부터 죽음에 이르는 인생은 그 다음에 오게 될 더 큰 삶을 모른 채 지금 현재만이 전부라고 착각하는 한바탕 꿈이지는 않을까 하고 나는 생각한다. 바깥에서 찾지 말라. 모든 것은 우리 몸 안에 있다. 우리에게 일어나는 나쁜 일들을 환자가 먹는 약처럼 생각하라. 약은 맛이 쓰지만 몸을 고친다. 고난과 역경은 영혼에는 약이 되므로 기뻐하라. 고통은 자신을 세상과 동떨어진 존재로 보고 자신이 결백하다고 믿을 때 영적 성장과 고통을 연결짓지 못할 때에만 고통스럽다. 무언가 두렵다면 그 이유가 바깥이 아닌 바로 자기 안에 있음을 기억하라. 자기 안에 사는 영혼과 어떤 관계를 맺었는지, 보이는 것에서 보이지 않는 것으로 인생의 가장 중요한 문제들은 홀로 결정할 수밖에 없다. 자신 외에는 그 누구도 내 인생을 이해하지 못하기 때문이다. 우리 삶의 핵심은 그 영혼의 존재를 어떻게 인식했는지, 영혼의 목소리를 얼마나 따랐는지에 있다. 어딜 가든 생각은 우리를 따라다닌다. 삶의 핵심이자 자유와 힘의 원천인 영혼도 함께 다닌다. 사물의 진정한 의미를 알려면 보이는 것에서 보이지 않는 것으로, 물질에서 영혼으로 시선을 돌려야 한다. 진리의 빛을 있는 그대로 볼 수 있을 때에야 비로소 인생의 참뜻을 알기 때문이다. 우리는 자기 자신만이 유일하게 소중한 존재로 여긴다. 이렇게 혼자만 행복하려는 이들이 세상에 무수히 많이 존재한다. 그렇지만 어느 누구도 만족하지 못하기에 서로 반목한다. 우리는 육체가 영원하지 못하고 시간이 지나면 죽는다는 것을 알고 있다. 단지 잊어먹고 살고 있는 것이다. 이 갈등에서 빠져나오는 방법은 육체가 아닌 영혼에 진정한 나가 있음을 깨닫는 것이다. 영혼은 사랑을 통해 타인과 합의를 이룬다. 여기에는 죽음이 없기 때문이다. 육체는 불멸의 영혼이 잠시 머무는 곳일 뿐 곧 쓰러질 존재에 불과하다. 영혼 속에 쌓는 부는 아무도 빼앗아 갈 수 없고, 그러니 우리는 죽은 뒤에도 사라지지 않을 종류의 부귀를 쌓으라. 이것은 사랑으로 가득 찬 삶을 통해 영혼 속에 쌓는 부이다. 예의 바른 사람 열 명은 조그만 방에 담요만 덮고서도 편안히 하룻밤을 잠잘 수 있다. 하지만 부자는 둘만 모여도 방 열 개짜리 저택에서조차 담요를 서로 차지하려고 참지 못할 것이다. 시간이 갈수록 부자의 삶은 점점 더 부끄러운 것이 되고 마음이 가난한 이의 삶은 점점 더 절망적인 것이 된다. 버려라. 그러면 더 채워지게 되는 것이 만고불변의 진리다. 그리고 명상과 생각은 영원으로 가는 길이다. 반면 너무 많이 말하는 것은 죽음으로 가는 길이다. 명상하고 생각하며 많은 시간을 보내는 사람은 죽지 않는다. 믿음을 갖지 않고 공허한 말만 늘어놓는 사람은 죽은 존재나 다름없다.
일상 속에서 유혹과 싸우기는 쉽지 않다. 홀로 있을 때 목표를 정하고 계획을 세워야 한다. 그러면 유혹과 싸워나갈 힘이 생긴다. 인간의 운명은 그 생각의 흐름을 따른다. 모든 것의 시초는 생각이다. 인간은 생각으로 자기 삶의 미래를 내다보고 만들어가는 존재이다. 생각은 우리를 지옥으로도 천국으로도 보낼 수 있다. 이는 천국이나 지옥이 아닌 현재의 삶에서 일어나는 일이다. 진리를 추구할 때 비로소 삶이 시작된다. 진리 추구를 중단할 때 삶은 끝난다. 우리의 삶과 생각은 서로 같다. 삶은 마음에서 시작되어 생각으로 형태가 만들어진다. 좋은 생각으로 말하고 거기에 걸맞는 행동을 한다면 기쁨은 그림자처럼 그 뒤를 따라다닌다. 우리는 영원한 삶과 현재를 동시에 살아야 한다. 일할 때는 영원히 살 것처럼 일하고 남을 대할 때에는 오늘 밤에 죽을 것처럼 하라. 인생의 모든 것은 단순하고 서로 연결되어 있다. 죽음을 제외한 모든 것이 그렇다. 그래서 사람들은 죽음에 대해 생각하려 하지 않는다. 우리는 삶을 이해할 수 없는 수수께끼로 죽음을 단순하고 분명한 것으로 보아야 한다. 영적 삶을 위해 가장 중요한 것은 우리가 한자리에 머무르지 않고 끊임없이 어딘가로 이동하고 있다는 것이다. 우리는 커다란 배에 올라탄 승객과 같다. 선장은 승객 중 누가 언제 배를 떠나게 될 것인가에 대한 비밀 명단을 가지고 있다. 우리에게 허락된 시간 동안 인생의 법을 지키며 평화와 사랑, 모든 친구들과의 화합 속에서 흘러가도록 하라. 스스로 좋다고 생각하는 것을 행동하고 실천하라. 다른 사람들의 평가에 좌우될 필요는 없다. 독립적으로 생각하지 못하면 타인의 영향 아래 놓이게 된다. 타인의 생각 속에서 늘 살아야 한다면 이것은 육체가 부자유한 것보다 훨씬 더 나쁜 노예 상태이다. 우리의 내적 양심은 바깥 세상의 판단보다 더 큰 의미를 가진다. 우리는 그 양심과 함께 영원히 살 것이기 때문이다. 나는 선을 찾아 온 세상을 돌아다녔습니다. 밤낮으로 쉬지 않고 선을 찾았습니다. 그런데 선은 내 안에 있다라는 목소리가 어디에선가 들려왔습니다. 나는 그 목소리에 따랐고 결국 완전한 행복을 얻었습니다. 동물이나 어린아이, 성자들은 누구나 삶의 기쁨을 누리고 있다. 동물은 지적 능력을 갖지 않았기에 자연에 순응하며 살고 어린아이는 때묻지 않은 순수한 지적 능력으로 살며 성인은 오직 한 가지 소망을 이루겠다는 바람으로 산다. 삶의 의미를 이해하지 못한다면 나름의 삶을 추구하며 바쁘게 사는 이들도 그저 어리석고 불쌍한 수많은 사람들 중 한 명에 불과하다. 세상과 세상의 목적을 이해하고 인생의 의미와 가치를 추구하는데 인생을 바치는 사람은 절망하지 않는다. 그에게는 시끄러운 세상이 필요 없다. 내면의 일이 이미 충분히 많기 때문이다.
그에게 중요한 것은 단 한 가지, 자기 마음 안의 악에서 자유로워지고 타인들과 함께 평화롭게 살아야 한다는 것이다. 좋은 삶에 대해 늘 생각한다면 좋은 삶을 살 수 있다. 언제나 착하게 행동할 수 있는 능력을 키워야 한다. 죽음에 이르는 그 순간까지의 진리를 추구하라. 삶의 법이 늘 명백한 것은 아니다. 현자에게조차 그렇다. 하지만 노력한다면 이해할 수 있다. 행복은 이미 당신 안에 있다. 행복한 사람이 되고 싶은가? 우리가 원하는 행복은 이미 모두 주어졌다는 사실을 기억하라. 진정한 행복의 원천은 우리들 가슴 속에 있다. 다른 곳에서 행복을 찾는 것은 어리석다. 이는 마치 늘 품고 다니는 어린 양을 두리번거리며 찾는 격이다. 첫째 가는 지혜는 자신을 아는 것이다. 이것은 가장 어려운 일이기도 하다. 둘째 가는 미덕은 작은 것에 행복을 느끼는 것인데 이것 또한 어렵다. 자신만을 사랑한다면 진정으로 행복할 수 없다. 남들을 위해 봉사하며 살라. 그러면 진정한 행복을 발견할 수 있다. 불행한 이여 어디서 방황하는가? 더 나은 삶을 찾아 헤매는가? 당신은 도망치고 있다. 행복은 정작 당신 안에 있는데 말이다. 자기 안에 없는 행복은 다른 어디에도 없다. 행복은 타인을 사랑하는 능력이다. 기뻐하라. 즐거워하라. 삶의 목표는 기쁨이다. 하늘, 태양, 별, 풀, 나무, 동물 등 우리는 만나는 모든 생명들에 대해서 기쁨을 느껴야 한다. 어린아이처럼 늘 즐거워하도록 하라. 위의 모든 것들을 늘 마음과 머릿속에 깊이 새기면 당신의 나머지 인생은 항상 사랑과 기쁨과 행복으로 충만할 것입니다. 아울러 행운은 덩달아 따라 들어올 것입니다. 오늘은 여기서 이만 줄일까 합니다. 편안하고 행복한 하루를 보내십시오. 감사합니다.